시작하겠습니다. 삼각함수의 활용. 첫 번째는 무슨 법칙? 사인 법칙. 자, 사인 법칙은 이렇게 원이 나와요. 원. 원 안에 뭐가 있어? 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다이렉트로 그릴게요. 원래는 뭐 얘가 뭐 원주각의 크기가 같다 뭐부터 시작을 해서 하긴 하는데 그냥 다이렉트로 원의 중심을 지나게끔 이렇게 직선 연결했어요. 그럼 얘가 지름이겠죠? 그랬을 때 삼각형. 그다음 여기 몇 도? 구십 도가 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외접원이니까 외접원은 우리가 보통 어떻게 나타내냐면 대문자 R로 나타내요. 반지름의 크기를. 그러면 여기는 이알이지. 그 다음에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 꼭지점. 그 다음에 A의 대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A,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C의 대변이니까 C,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B의 대변이니까 B 라고 쓴다면 사인은, 사인 A는 뭐와 같아? 사인 A는 <coughs> 얘가 각도 사인 A가 여기 있잖아. A 각도. 사인 A는 뭐다? 빗변분의 높이니까 이알분의 A겠죠? 그래서 사인 A랑 이알의 자리를 바꿔주게 되면 따라서 이알은 뭐다?
사인
사인 A분의 A 이렇게 구해줄 수 있다.
A.
같은 원리로 다 구해주게 되면 사인 B는 이알분의 B가 되는 거라서 이알은 뭐와 같다? 사인 B분의 B하고 같아집니다. 또 같은 원리로 사인 C는 얘는 이알분의 C가 되는 거라서 따라서 이알은 뭐가 된다? 사인 C분의 C가 된다라는 거지. 그럼 여기는 이알, 이알, 이알이 다 뭐해? 같죠? 그러니까 뭐라고 써줄 수 있어? 이알은 사인 A분의 A, 사인 B분의 B, 그 다음에 사인 C분의 C라고 써줄 수 있다라는 거야. 얘가 사인 법칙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뭐해서 변형해서 식을 만들게 되는 거지. 그래서 A 대신에 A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A는 이알 sin A. 얘는 굳이 외우지 마세요. 얘는 이알 sin B. 그 다음에 C는 이알 sin C가 되는 거지. 그래서 A 대 B 대 C 얘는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A 대 B 대 C는 여기다 대입을 해주게 되면 이알, 이알, 이알이 어떻게 돼? 약분되겠죠? 그러니까 남는 거는 sin A 대 sin B 대 sin C하고 같아지는 거죠. 그치? 어, 이렇게 찾아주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이제 나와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밑에 나오네요. 같이 하겠습니다. 이거랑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두 번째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우리가 보통 어떻게 쓰냐면 이분의 일 에이비 sin 세타 이렇게 쓰거든요. 근데 이게 끼인각이잖아. 그러면 이거의 꼭지점 뭐라고 써야 되냐면 sin C라고 써야 돼요. 그럼 sin C는 뭐야 여기서? 어딨어? sin C, sin C, sin C 여기 있지. 이알분의 C. 그래서 얘를 여기다 대입해주게 되면 어떻게 된다? 사알분의 에이비씨로 구해줄 수 있다. 자, 그 말은 무슨 뜻이냐? 이 large R이 의미하는 게, 대문자 R이 의미하는 게 외접원의 반지름이야. 그 다음에 A와 B와 C는 뭐야? 세 변의 길이야. 그러니까 삼각형의 넓이는 이렇게 원래 구하는데 사인 법칙을 적용하니까 뭐가 됐어? 사알분의 에이비씨. 외접원의 반지름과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면 뭐 할 수 있어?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거는 모르지만 지금 얘랑 얘는 최소한 알아두시는 게 좋다. 얘네 왜 알아둬야 되냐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외접원의 반지름을 주고 세 변의 길이를 주는 경우가 있어요. 알겠니? 그러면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잖아, 이것처럼. 오케이? 그러니까 반드시 최소한 얘네들 정도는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사인 법칙에서 어, 당연히 사인 법칙 얘도 당연히 알아야 되고요. 얘는 정의니까, 사인 법칙에 대한 정의이기 때문에. 졸아. 지금 두 명. 응? 지금 쓸 것도 많고 암기해야 될 것도 많고 한데 졸아? 졸 수가 있어 지금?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코사인.
화장실 좀.
어?
화장실 좀.
갔다 오세요. 두 번째는 뭐냐면 코사인 법칙입니다. 네, 예전에는 코사인 제일 법칙과 코사인 제이 법칙으로 나눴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 얘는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얘는 원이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코사인 법칙에서는 이렇게 삼각형이 주어지고 변의 길이 A, 얘를 B, 얘를 C. 그러면 꼭지점 C, 여기는 A, 여기는 B. 얘가 삼각형의 육 요소예요. 세 꼭지점과 세 변이 나와 있을 때를 우리는 삼각형의 육 요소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얘 각을 우리가 만약 알고 있다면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coughs> 증명하는 걸 할까? 음. 그러면 얘는 대변의 제곱, 잘 들어. 이거는 문자를 외울 필요가 없어. 방식을 외우는 게 훨씬 더 좋다. 나중에 문자 외워버리면 나중에 다 틀려. 이 각을 알고 있어, 우리가. 코사인의 값을. 그러면 이거 대변의 제곱은 각 끼고 있는 변의 제곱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두 배의 얘네들 하나하나씩 에이비, 그 다음에 코사인 에이비 말고 또 뭐가 있어? 문자 C가 있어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b의 제곱은, 그러면 얘만 보고도 유추해낼 수 있지? 그럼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의 얘는 하나하나씩 에이씨 코사인, 지금 에이씨 나왔으니까 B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라고. 마지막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이 비 씨 코사인 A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얘가 뭐야? 코사인 법칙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뭐 코사인 A 또는 코사인 B, 코사, 코사인 C에 대해서 정리를 해놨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얘만 알고 있으면 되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건 이거야. 얘네들을 언제 적용할 것이냐. 얘네들을 언제 적용한, 첫 번째 언제 적용해야 돼? 세 변의 뭐가? 길이가 주어질 때 코사인 법칙을 적용하는 겁니다. 왜냐면 자, 얘네들은 다 지금 뭐야? 변의 길이지? 그럼 얘 알고 얘 알고 얘 알고 얘 알고 얘 알았으니까 얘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을 때 끼인각을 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언제 적용하느냐? 두 변의 길이와 두 변의 길이와 뭐가 주어져 있을 때 그 사이 끼인각이 주어져 있을 때 뭘 구할 수 있냐? 자, 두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다는 것은 A하고 C가 주어져 있으면 각 B를 알고 있는 거야. 그러면 그 대변의 길이 구할 수 있다 없다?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는 그 끼인각의 대변의 길이를 구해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사인 법칙은 언제 적용해야 될까? 지금 공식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외접원의 반지름 하고 대변의 길이, 변의 길이가 하나가 주어져 있으면 뭘 찾아줄 수 있어? 각을 찾아줄 수 있겠지. 또는 각이 두 개가 나와 있고 한 변, 그 대변의 길이 하나만 나와 있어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인 법칙은 중요한 게 뭐냐? 각과 대변의 길이가 나와 있어야 돼. 그래야 뭐 외접원의 반지름을 활용해가지고 우리가 여러 가지 변의 길이와 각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는데, 코사인 법칙은 딱 두 가지야. 얘네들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거나 아니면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 각이 주어져 있을 때는 무슨 법칙을 이용한다? 코사인 법칙을 이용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그 다음 <clears throat> 그 다음 삼각형의 넓이 중에서 우리가 안 했던 것만 하겠습니다. 자, 내접원의 반지름이 나와 있을 때, 내접원의 반지름이 나와 있을 때 어떻게 하는지, 얘는 중학교 내용입니다. 복습하는 거야. 어? 얘는 외접원이네. 자, 이렇게 내접원의 반지름 R이 주어져 있어. 그 다음에 이 한 변의 길이가 A, 얘는 B, 그 다음에 얘는 C라고 할 때, 자, 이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뭐야?
A 플러스 B 플러스
어, A 플러스 B 플러스 C 세 변의 길이의 합
R.
곱하기 R로 구할 수 있죠. 왜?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선을 딱 그어. 그럼 얘는 조그마한 거는 이분의 일 에이알, 얘는 이분의 일 비알, 얘는 이분의 일 씨알. 근데 이분의 이분의 일 R이 공통이니까 다 묶어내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만 이렇게 괄호 안에 남습니다. 내접원. 그 다음 두 번째, <coughs> 이제 여러분들이 <coughs> 배워, 배우기는 했지만 헤론의 공식이 나오죠. 헤론의 공식을 정, 그러니까 증명하는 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뭐 못하는 거는 아니지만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이용하게 되면 헤론의 공식이 나와요. 그 헤론의 공식에서 헤론의 공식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한다? 뭐라고 써있어?
뭐라고 써있나요? 루트 S 곱하기 S 마이너스 A, S 마이너스 B, S 마이너스 C 이렇게 되는 거죠? 그때 S는 뭐라고 한다? 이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뭐야? 삼각형 둘레를 이로 나눈 게 S야. 그래서 헤론의 공식은 뭐를 구하는 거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건데요. <clears throat> 여기에서 나오는 거는 A하고 B하고 C밖에 없지. 그 말은 뭐야? 세 변의 길이를 알고 있으면 삼각형의 넓이를 뭐 할 수 있다? 구할 수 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자, 세 변의 길이가 오, 육, 칠이래. 그럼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야 돼? S를 먼저 구해주면 되겠지. S는 몇이야? 이분의 어, 십팔이니까 S는 구겠죠. 따라서 삼각형의 넓이는 S 곱하기 구 마이너스 칠, 이, 구 마이너스 육, 삼, 구 마이너스 오, 사 이렇게 하면 얘가 삼각형의 넓이야. 됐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뭐해? 파워풀하죠? 세 변의 길이만 알고 있으면 뭘 구할 수 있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 그 일 학년 때도 만약 예를 들어서 수원 선행을 하잖아? 그럼 세 변의 길이가 나오잖아? 그럼 삼각형 넓이 이렇게 구해도 전혀 문제되지 않습니다. 객관식에서. 당연히 서술형은 다르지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삼각함수 활용의 내용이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뭐다? 사인 법칙. 그 다음에 두 번째 코사인 법칙. 그 다음에 삼각형의 넓이들 구하는 거. 이 세 가지가 중요합니다. 잘 알아두셔야 돼요. 자, 일 번 보자. 지금 몇 시니?
십육 분.
자, 일 번. 자, 일 번에서 보면 지금 아하, 에이비 길이가 몇이야? 십이죠? 에이비씨 이렇게 있고 얘가 백오, 삼십. 그럼 C는 몇 도니? C 몇 도야? 사십오 도인가요? 자, 그리고 에이비 길이가 몇이래? 십이래. 근데 문제에서 뭘 구하래? 에이씨 제곱을 구하래요. 그치? 자, 그러면 얘하고 얘가 나와 있잖아. 그럼 뭐 이용할 수 있어? 각과 끼인각, 아니, 각과 대변. 사인 법칙 이용할 수 있죠? 그럼 뭐라고 할 수 있다? 사인 사십오분의 십이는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에이씨잖아. 그럼 에이씨에 관련된 사인 법칙.
사인 삼십 분의 어, 에이씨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에이씨의 길이 구할 수 있다 없다? 있겠지. 다 특수각이잖아. 됐어요? 어, 에이씨 값 구해보세요. 에이씨 값 나왔나요? 나왔어? 에이씨 몇이야? 육 루트인가요?
네.
그럼 에이씨 제곱은 칠십이가 돼야 되겠죠? 어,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이 번. 이 번에서 아, 그래, 그래, 그래. 자, 얘가 A, 아니 얘를 B, 얘를 A, 얘를 C. 자, 그러면 비씨의 길이는 여기잖아. 비씨는 몇이야? 오. 근데 문제에서 뭐 줬어? 이 각을 줬네. 얘가 몇이래? 육분의 파이래요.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 구할 수 있다 없다? <clears throat> 외접원의 반지름 식 어떻게 돼? 현빈 이알은
그 사인 육분의 파이.
사인 육분의 파이분의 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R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 조심해야 되는 건 R은 이렇게 쓰면 안 돼. 공식이 이알이다. 알겠어? 이거 실수하면 안 돼. 이가 반드시 곱해줘야 돼. 외접원의 반지름 구해보세요. 됐나요? R값 몇 나와? 오인가요?
네.
맞아? 어, 외접원의 반지름은 오. 그 다음 삼 번. 자, 삼 번에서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가 나와 있는데, 자 봐봐. 아까 쌤이 sin A분의 sin B 값을 구하라고 했어. 얘는 뭐가 같을까? 외우라고 했던 거.
A분의 B.
왜? 이거 있었잖아.
A 대
A 대 B 대 C는 sin A 대 sin B 대 sin C 이거 있었잖아.
sin A B 대 sin C.
그럼 sin A분의 sin B는 뭐야? A분의 B. A분의 B는 몇이야? 얘가 A죠? 얘가 B야, 대변. 그럼 답은?
삼분의 삼.
어, 삼분의 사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A, B, C. 어, <coughs> 아, <coughs> 갑자기 좋네. 얘가 팔, 얘가 칠. 자, 그리고 나서 A를 구하래. 자, 봐봐. 두 변의 길이가 끼인 각을 줬지? 그치? 그럼 무슨 법칙 이용한다?
사이버.
코사인 법칙. 자, 잘 봐. 동건, 식 어떻게 돼? 넌 못하면 넌 죽는다, 씨.
뭐, 뭐, 잠깐만요. 어떤 식이요?
형우,
음. A 제곱은
A제곱은
칠의 제곱 플러스 팔의 제곱 마이너스 어, 이 곱하면 코사인 백이십.
칠의 제곱 이렇게. 그럼 A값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겠죠? 어, A값 구해보세요. 누가 기침하는 거야? 수현이? 왜? 감기 걸렸어? 나왔어요? A값 몇 나오니? 어? 십삼? 어, A값은 십삼 나온대요. 맞아?
네.
어, 오케이. 그 다음 오 번. 자, 오 번에서 잘 봐. 선생님이 지금 뭐 빼고 그렸냐면 원 두 개 빼고 그렸습니다. 자, 그럼 봐봐. 두 변의 길이가 낀 각이 주어져 있죠? 그럼 여기 대변의 길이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어, 얘를 x라고 해보자. 그럼 식 어떻게 돼?
X제곱.
x제곱은
사, 육, 이,
사 더하기 삼십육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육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x 값 구해보자. 코사인 삼분의 파이는 몇이야? 이분의 일이죠? 그럼 약분되지? 그러면 얘는 사 더하기 삼십육, 삼십에서 아니 사십에서 십이 빼면 이십팔인가요?
이십팔,
맞아?
네.
그럼 이 x 값은 몇이야?
루트 이십.
이 루트 칠 이렇게 나오겠죠?
육, 칠.
자, 그리고 그리고 어디를 그릴 거냐면 거기를 쫙 그어주세요. 어잉, 어잉, 어잉. 지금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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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자, 그리고 아, 뭐나 안 그리니까 그림이 안 보이네. 그럼 여기에서 sin A 값이 주어져 있잖아. sin A 값 맞나요? 맞아.
네.
아, 여기가 A니까 sin A는 우리 sin 법칙 적용하면 어떻게 돼? sin A가 나와 있을 때 sin A분의 대변의 길이 당연히 그림을 안 그리니까 이게 설명 어렵네. 이 원의 점을 이렇게 원하고 연결해 보세요. C에서 큰 원 있죠? 큰 원과 이직선이 만나는 그 선분을 쫙 연결해 보세요. 이렇게. 그랬니? 그렸어요?
네.
자, 그러면 sin A분의 얘가 A가 되는 거야. sin A분의 A는 뭐야? 이 R이죠?
네.
맞아요?
네.
예.
맞아요? 어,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몇인 거야? 외접원의 반지름 두 개니까 이 알인 거지?
네.
맞니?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작은 원이니까 아니다.
알
어, 알 투. 여러분들이 거기에 보고 있는 거는 알 원이 되는 거고 얘는 이 알 투가 되는 거야. 그럼 알 원 더하기 알 투는 몇이야?
삼.
어, 삼이 되겠죠? 맞니?
예.
맞아. 여기도 바꿔줄게요. 원래 외접원의 반지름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는 알 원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됐어? 그 다음 문제에서 이제 뭘 구하라고 했어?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했나요? 삼 알 제곱과 알 원 제곱 플러스 알 투 제곱 값을 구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잘 봐. 좀 어렵다 이거. 결국 그리게 되는구나. 빠르게 하려다가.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에다가 선분이 그려져 있어야 되냐면 여기 이렇게 그려져 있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얘는 당연히 뭐야? 직각이 되겠죠. 그 다음 얘가 지금 몇 도라고 했어? 삼분의 파이니까 육십 도지. 그럼 얘를 원의 중심과 연결해. 이렇게. 그러면 얘가 무슨 삼각형이 돼? 무슨 삼각형이 되니? 정삼각형 되죠? 맞아? 정삼각형 되잖아. 세 변의 길이가 같고 한 변의 길이가 뭐야? 육십 도니까 세 변의 길이가 같은지 모르겠지만 육십 도니까. 됐어? 그러니까 얘 길이가 몇이야? 이. 얘도 이. 얘도 이. 얘는 이니까 반지름의 길이는 일, 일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됐어? 됐니?
네.
자, 그러면 여기 다 구했잖아. 이 알원은 몇이야? 사죠? 사인 A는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 그럼 A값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근데 얘 왜 구해야 돼? 사인 법칙 이용해서 삼 알이 뭐냐? R. large R이 뭐야? 외접원의 반지름은 몇이야? 외접원의 반지름 몇인가요? 외접원의 반지름 구해야지. 맞아요?
네.
삼각형 에이비씨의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 됐니? 맞아. 외접원의 반지름 어떻게 구해야 돼?
사인 법칙.
어, 사인 법칙 이용해서 사인 삼분의 파이분의 여기 에이비 길이가, 아니, 비씨 길이가 몇이었어? 이 루트 아, 십칠 아니고 칠?
이 법칙.
이었잖아. 얘가 몇이야? 이 알이지? 그럼 여기에서 이 large R이 뭐야? 대문자 R이 외접원의 반지름이 되는 거잖아.
네.
어, 그러면 R값 구해서 뭐 하면 돼? 제곱하고 제곱해서 제곱해서 더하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알원은 그래서 몇이야? 알원은 이, 알투는 몇이야? 일.
일,
<coughs> 여기에서 외접원의 반지름만 구하면 뭐가 돼? 끝나죠?
일,
그치? 됐습니까?
네.
어, 빨리 구하세요. 답 몇 나오는지 빨리 찾아봐.
답 찾고 마무리하겠습니다.